브라우저에서 줌을 치고 줌을 쳐가지고 두 번째 그 줌 회의로 들어왔다고. 거기 보면 창 보면 제일 아래 봐보세요. 그 줌 사이트에서 제일 아래로 내려가 볼래요?
내려갔어요.
그러면 정보 제일 아래 보면 정보 진하게 정보 다음에 다운로드라고 있죠.
데모 요청 다음에 지금 구입이 있는데요.
그 아래
아, 이거 정보 다음에 다운로드 있어요.
다운로드. 그렇지. 다운로드를 누르세요.
눌렀어요.
그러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죠.
네.
그 제일 위에 있는 걸 다운 받으세요.
네.
원래는 크롬에서 하면 바로 깔리긴 하는데 우리는 직접 지금 해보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설치를 하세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도 되고 그냥 설치해도 돼요.
프로그램.
했나요?
지금 폴더 열기가 돼 있는데요. 다운로드에서.
그러면 그거를 설치하세요.
줌 클라우드 회의, 회의 참가.
설치했어요?
네.
그 다음에 설치를 했으면
예.
설치가 쭉 하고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회의실을 열으면 그 선생님 회의실 그 회의 참가라고 뜨나요? 이제 회의 참가를 누르세요.
회의 참가 눌렀어요.
눌렀어요. 그 다음에 회의 아이디 여기다 488, 선생님이 알려준 488 990 0102를 넣으세요.
02요 1이요?
0102
네, 눌렀어요.
눌렀어요. 그 다음에 그 아래 뭐라고 돼 있어요? 컴퓨터 이름인데 그 뭐라고 돼 있어요?
USER.
그거를 지우고 이름에다가 친구 이름을 넣으세요.
참가제요?
뭐, 쌤 생각은 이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나 영어로 썼다.
고생이 많구만.
네, 썼어요.
떴어요. 그 다음에 이후 회의에서 내 이름을 기억해 놓고 혹시 오디오가 있나요?
어, 오디오
헤드셋에 있어요? 마이크 있어요?
헤드셋은 오빠한테 있는데 오빠가 지금 다른 데 가 있어가지고 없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면 그러면 없어도 되고, 나중에 만샘이 주든지 엄마한테 구하든지 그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내 비디오도 웨컴이 없으니까 이거는 그대로 참가 누르세요.
참가요?
참가 누르세요.
눌렀어요.
눌렀나요? 그러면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스피커 마이크 테스트 그런 거 있죠?
네.
이거는 그냥 그 아래 자동으로 참여 누르면 돼요. 만약에 스피커나 마이크 테스트가 있으면 테스트 해도 되는데 친구는 자동으로 참가하세요. 그 다음에 X를 누르세요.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하나도?
아,
아니, 컴퓨터 오디오를 참가한 스피커 마이크 테스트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하세요.
네.
눌렀나요?
네.
그러면 누르면 어디서 지금
네?
하울링이 눌려서 이제 여기 화면이 보인가요?
네, 화면 보여요.
거기 보면 뭐가 지금 하울링이, 아, 쟤가 마이크가 있구나. 쟤도 꺼야 되겠구나.
화면 공유를 눌러야 하나?
화면 공유를 하면 지금 친구 화면이 보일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화면을 공유할게요. 지금 이제 들어온 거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선생님 여기 화면이 보인가요?
네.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겠어요?
네.
이제 선생님도 보인가요?
선생님 얼굴 보여요.
선생님 얼굴이 보이죠?
네.
그리고 선생님 얼굴이 하나 더 보이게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아까 학생들이 했었어요.
아.
느낌 알겠죠? 선생님 한 명 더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돼요.
네.
한 번 더 연습해 볼 거예요. 처음부터. 아니면 시간 안 되면 다음에 그냥 들어오고. 어쩔까요?
네?
한 번 더 연습해 볼까? 아니면 그냥 끝낼까?
어,
심심하니까 한번 처음부터 다시 다 해볼까?
아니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 줌이 지금 바탕화면에 깔렸을 텐데 그 줌 해가지고 그 애가 그 선생님 알려준 번호 치고 들어오면 돼요.
네.
건강하세요.
네.
잘 있으세요.
예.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갈래?
나갈 때 X 눌러서.
X 눌러서 나가거나 지금 보면 아래에 보면 회의 나가기가 있어요. 회의 나가기 보인가요?
예.
회의 나가기 오른쪽 아래에 회의 나가기 누르면 돼요.
네.
그 다음에 피드백 안 보내도 되고 그냥 회의 나가기 누르면 돼요.
네.
나중에 또 봐요.
네.
음.